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군가, 전선을 간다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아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넋 숨져간 그때 그 자리 상처 입은 노송은 말을 잊었네. 전우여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전우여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산. 산은 평지보다 높이 솟아있는 그리고 언덕보다 높은 땅을 산이라고 하죠. 적막한, 적막하다. 고요하고 쓸쓸한 것입니다. 산아, 산과 내를 말하죠. 그러니까 자연을 말하고 있죠. 상처, 몸을 다쳐서 부상을 입은 자리입니다. 노랫말에서는 상처 입은 노송은, 그러니까 노송이 상처를 입었다는 것이죠. 이때 노송은 할아버지 소나무를 말합니다. 즉 늙은 소나무죠. 전우, 전쟁터에서 승리를 위해서 함께 한 동료를 말합니다. 군가, 군대의 사기를 올리기 위해 부르는 노래죠. 군가. 눈동자, 눈 아래 한가운데에 있는 빛이 들어가는 검은색 부분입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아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넋 숨져간 그때 그 자리 상처 입은 노송은 말을 잊었네. 전우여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전우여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 이 절입니다. 푸른 숨 맑은 물 숨쉬는 산아 봄이 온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피 스며든 그때 그 자리 이끼 낀 바위는 말을 잊었네. 그리고 일 절 시, 전우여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전우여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군가 중 전선을 간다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